안녕, 난 샤인이라고 해. 예. 아, 날두가 왔습니다. 예.
패대 잘 썼대.
날두 일로와.
뭐 날두야. 날도 아닌데.
날두. 떨지마, 떨지마. 날두. 얘 왜 이렇게 떨어?
응?
스트레스 많이 받나 보다.
아니야, 형이 내가 안 했을 때 안 떨었는데?
오, 아, 귀엽네. 털 자르니까.
응.
잘 살자고. 1년 이제 반 동안 살 텐데 털 자르니까 훨씬 낫구만. 냄새 좋고 샤워도 시켜주는 것 같은데?
당연히 시켜주죠. 미런 털 잘랐는데.
야, 얼굴 좀 보여줘봐. 사람들이 너 궁금해한다. 아, 뭐 먹어요. 얘 왜 이렇게 말랐냐? 어제는 좀 존나 털 때문에 어제 존나 커 보였구나.
털 때문에 좀 부해 보였지.
어제 털이 씨발 요 정도까지 있었어.
에이, 오바지.
아, 진짜로 요 정도까지 있었어.
무슨 그 정도야.
아, 지금 떨어가지고 좀 이따 얼굴 보여드릴게요. 너무 떨어가지고.
예. 오늘 여기서 처음 볼일 봤잖아요.
어디다 봤어?
패드에 썼어.
진짜?
똑똑해.
와, 똑똑해. 똑똑해. 야, 그걸 또 씨발 또 패드에다 또 싸는구만. 야, 똑똑하네. 이거 앉는 거 막 가만히 있는데?
원래 안고 있으면 가만히 있어.
진짜? 우리 집 강아지 안으면 막 내려가려고 발버둥 치는데?
형 얘기지.
나 이런 게 좋아. 이렇게 그냥 순한, 가만히 말 잘 듣는.
어제 이 형이 얘한테 쌍욕했어요.
뭐? 왜 그러고?
<laughs>
아, 뭔 소리야? 아. 살살, 살살 만져줘, 살살. 히.
여기 만지는 소리.
여기 만진 거 좋아해?
응.
저도 강아지 10년 동안 키운 사람입니다. 강아지 잘 알아요, 님들보다.
초롱이한테도 쌍욕이에요?
순하네.
순해요. 내려놓지만 않으면.
가만히 있네, 가만히.
내려놓지만 않으면 순해.
존나 귀엽네. 털 자르니까 귀엽네. 털 어제 극혐이었는데.
어제 삽살개 같았어.
어제는 진짜 좀 극혐이었어, 솔직히.
오늘은 푸들 같잖아.
그 새끼 걸음뱅이 새끼인 줄 알았어요, 진짜로. 아, 진짜. 이거 점냐?
날두야 날두야 호호해봐 호호호호호호.
애가 안 볼 거야. 소리치면 혼내는 줄 알아.
냄새. 오, 아니, 아니야, 무서워하지 마. 예. 날두, 너희들은 이제 날두다. 미소 아니야. 얼마 키웠어 이거? 몇 년? 아니 뭐야, 몇 개월 된 거야?
7개월.
7개월?
이게 다 큰 거래.
무서워하지 마, 무서워하지 마. 나 착한 사람이야. 날두입니다, 날두. 오늘 내일 새벽에 뮌헨 대 레알 마드리드 뮌헨 호두트리 한번 해줘. 호두트리 세 골 넣어줘라. 너무 말랐대. 너 이거 씨발 밥 먹이는 거 맞아?
<laughs> 밥 하루 많이씩 먹여.
아, 냄새 좋다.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응.
어? 원래 이름 어떻게 알아? 어?
내가 말했다니까 미소라고.
아, 내 여친 멍멍이 아니라 제 갠데 여자친구가 좋아한다고.
아니, 얘 걘데 여자친구가 좋아한다고요. 예. 밥하고 와. 내가 맡기고 있을게 걔.
데리고 있을 거야?
응. 좀 안고 있자.
알았어.
제가 개를 진짜 존나 좋아해요. 예. 생긴 건 제가 동물 안 좋아하게 생겼지만 개 진짜. 아이, 자. 우리 집 강아지는 이렇게 딱 안으면 좀만 있다가 내려갈라 하거든. 존나 짜나는데 댕댕이 가만히 있는 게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. 개돼지라뇨. 예. 개돼지 씨. 손 모르고 앞으로 잘 지내야지. 털 자르니까 훨씬 낫네요. 털이 진짜 완전 엄청나게 커가지고 털이 한 요 정도까지 길었어요. 요 정도까지 진짜 구란치고. 이렇게 작은 애였구나. 존나 컸는데 그때. 어? 아, 털 자르니까 괜찮네. 털 자르니까 훨씬 낫네. 털 길면 원래 강아지는 털 길면 더 귀여운데? 말티즈나 시츄는 털 자르면 보기 흉한데? 털 길렀을 때가 이쁜데? 얘는 반대인데 얘는? 얘는 털 잘라야 이쁜데. 우리 집 강아지는 이제 털 자르면 별로 진짜 뼈밖에 없어가지고 좀 흉하거든요. 안 귀여워, 이상하거든. 아, 럼신가님 6개월 구독 고마워요. 왜 이래? 왜 해킥대? 왜 이래? 왜 이래 이거? 덥냐고? 에어컨 틀고 있는데? 알았어, 더 시원하게 해줄게. 긴장한 거냐고? 아, 또 물까지 가져오는 센스.
설거지 했어, 설거지.
미안한데 나 마가레트 2개만 과자 주면 안 되냐? 마가레트 과자 하나 먹게. 아, 강아지 안고 있잖아요. 예. 저는 솔직히 초코파이보다 마가레트가 더 맛있다 생각해요. 초코파이보다 마가레트가 존나 맛있어. 아, 존나 귀엽네. 아, 얘 좀 뭐 좀 간식 먹어주고 싶은데. 만지지 말래. 만지려니까 팔로.
What is love? We can fly.
얘 뭐 잘 먹냐?
얘요? 얘 다 잘 먹어. 간식을 많이 줘도 사료는 무조건 먹더라.
그래? 얘 잘. 근데 뼈밖에 없어 왜?
몰라.
좀 아래 보여주겠다.
아예 활동량이 장난 아니라니까. 형 얘랑 산책 나가면 형 뼈까지 떼서 와요. 뼈만 남았어.
아, 먹어.
아니, 안 먹어.
야, 먹어.
살 빼야지.
아, 이거 먹으면 안 돼, 이거. 응?
갖다 달라면 <laughs> 얘는 먹으면 안 되지.
아, 그래. 음. 음. 구라야, 안 줘. 응. 응. 예.
지금 불편해서 아무것도 안 먹어.
안 먹네.
걔 그리고 손을 들고 주면 안 먹어. 이러고 줘야 돼.
그래?
네.
왜?
밥상에 올라오면은 자꾸 먹을 거 먹으려고 그러니까. 예전부터 어렸을 때부터
간식 없냐고.
있죠.
있어? 사료 말고.
그러니까.
있어? 가져와. 얘
안 돼. 사료 안 먹어서 먹고 다녀.
뭐라고?
사료 안 먹어서
간식 주면 안 되냐고?
밥 먹고 먹어요.
아, 사료 안 먹어 간식이라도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 근데 그 간식이 그거예요. 양치 대신용.
아, 진짜? 아, 뭐야, 이씨.
맛있어. 맛은 있어요. 그 닭고기 냄새 나는 거.
응.
아이, 주지 말라니까 그런 거.
아, 안 되지. 페이크야. 야, 내가 주니까 안 먹는다, 씨부레. 야, 근데 얘 좀 순하다.
순하다니까. 너무 활동적이어서 그렇지.
그때 왜 이렇게 털 잘랐을 때는, 아, 나 털 자르고 오면 이렇게 원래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서 가만히 있어.
안 잘라도 가만히 있어요. 안고 있어요.
귀엽다. 징댕이. 입냄새.
아!
<laughs> 아, 쏘리, 쏘리. 아, 귀여워가지고, 아, 쏘리. 미안해. 아, 제 건강 상태가 진짜 안 좋네요.
얘요?
코가 말라 비틀었어, 지금.
뭘 말라 비틀어서 촉촉하구만.
아니야, 뭔 소리야. 코 말랐어, 지금. 알겠냐고.
<laughs> 형이 말라단 말이야. 지금 축축한데?
아, 무슨 동물협회예요. 아, 내려놔야겠다.
일로.
아, 귀여워. 얌전하네.
그냥 여기다 내려놓으면 여기 오줌 싼다.
어?
쌀 때 됐어. 아, 쌌네 여기 배.
뭔 소리야. 내 축축해졌겠지.
근데 얘 이름이 4개예요.
미소, 날두.
로당.
로당은 뭐야 또?
로또 당첨. 빠레 형이 지었어. 그 포그바. 겐지 형이.
뭐 포그바에 씨 날두지. 로당, 포그바, 날두 중에 날두가 제일 이쁘지 않아요? 이름은 두 글자가 딱 나. 응?
미소가 제일 예쁘지. 근데 부르면은 안 와요.
세 글.
미소라고 불러요.
날두! 미소야! 안 보는데?
근데 지금 만지고 있잖아.
거들떠도 안 보는데?
만지고 있잖아.
미소야!
미소야.
잠깐만.
미소야 이러죠. 미소야 요즘 부드럽게 불러줘야지.
미소야!
여자친구 부를 때처럼 부르라고요.
여자친구 없었어. 미안한데.
알았어. 이해하지.
아.
어우씨.
오. 편하게, 편하게. 이렇게.
안 편해 보이잖아. 이렇게 안아줘야지. 이렇게. 애기 안을 때처럼 안으라고.
털 안 자른 거 극혐.
형 머리 안 자른 거 극혐.
아, 이 정도면.
<laughs>
아, 왜 이렇게 쫄았어 나한테.
안고 있는 게 불편해서 그래. 다리 위에 이렇게 올려놔줘야지. 다리를. 발 디딜 데가 없잖아요. 배밖에.
나보다 세상에 나보다 편한 백구천이 어딨다고.
근데 밑에 다리를 안 받쳐줬잖아.
오, 힘주고 있네.
못 낄까봐. <laughs>
근데 처음 보는 거야. 거의 뭐 어제 데리고 왔나?
어색해서 그래. 어제 데려왔는데 한 시간 만에 데리고 나갔지.
어제 데리고 왔는데, 어제 데리고 오자마자 샤워시키고 바로 그 애견샵 가서 머리 잘랐으니 얼마나 지금 스트레스가 많겠습니까? 아, 저는 개고기 안 먹어야 되는데. 예.
7개월, 7개월.
개 키우는 사람 개고기 안 먹어야 된대. 예?
남애예요. 남장애요가 뭔 소리야?
나마냐고.
남자애요. 먹는다는데?
개 키우는 사람이 개고기를 먹는다고?
먹는다.
아, 저는 별로 찬성 안 하죠. 개를 키우기 때문에. 근데 그것 가지고 뭐라 터치할 수는 없죠. 다만 이제 개,
괜치지, 괜치. 먹는 사람을 좀 이상하게 쳐다볼 뿐.
아, 그게 아니라 이제 개를 이제 처리를 할 때, 도살할 때, 좀 고통 없이 좀.
그럼 소고기는요?
다 모든 동물 다 개뿐만 아니라.
그럼 이제부터 육식 안 하나요?
아이 씨발, 고기는 인간이라면 먹어야지.
중성화 했냐고 물어보는데?
안 했어요.
안 했, 아, 교배를 왜 시켜?
교배시켜야 돼 얘는. 거기 <clears throat> 얘 구매한 데서 교배시킬 암컷 자기네가 키운다고 교배시켜서 나누자 했어요.
아, 진짜?
네.
근데 어떻게 오줌을 한 방에 가리냐, 여기 오자마자?
똥.
존나 신기하네.
똥, 똥.
똥 가린 거야?
응.
오줌은 못 가린 거 아니야?
여기다 살고요.
댕댕이 귀엽죠? 댕댕이. 강아지. 왜 한 마리만 키웠냐? 두 마리 안 사고? 한 마리 외롭잖아.
두 마리 키울라 했는데 집이 좁잖아요. 여기선 두 마리 키워도 되겠다. 도와줘야지. 도와줘야 두 마리 키우지.
뭐 어떻게 도
설거지도 나 혼자 하고 빨래도 나 혼자 하고.
뭐 설거지 내가 하는데 뭔 개소리야.
가끔.
뭐 가끔이야 씨발. 얘 최근에 맨날 내가 했는데.
맞아 아니야? 맞아 아니야?
맨날 했잖아 설거지.
이번 주에 몇 번 했어 설거지?
두 번.
그거 봐. 나 몇 번 했어요?
네가 온 지 얼마 됐다고 그래.
이번 주에.
아, 한 마리 키우는 게 나아. 두 마리는 힘들 거예요. 얘 일까지 하면 두 마리 안 돼요.
관리가 힘들어.
예.
아, 근데 둘이 같이 냅두면은 좀 덜 외로울 텐데. 아, 근데 어차피 형들 방구석에 있으니까.
외로울 리가 없는 게 내가 맨날 방 집구석 있잖아. 아, 근데 외로울 수밖에 없는데 내 방문 닫을 건데.
왜 닫아요? 거실에서 자 그럼.
아니 내 방에다 오줌 쌀 거 아니여.
얘 오줌 잘 가려요. 내 방에서 자다가도 패드에 오줌 싸러 나가는 애야.
안 돼. 방에다 오줌 싸. 아니 확실하게 교육이 되지 않는 이상 내 방문 닫아놔야지.
아, 원래 한두 번 싸고 그러는 거지 뭐.
아 귀엽다.
귀엽지.
이제 네 이름 날두다.
어차피 반응 안 해.
예방접종 다 한 거냐고.
응?
접종
접종은 다 했죠.
돈 많이 들었겠네.
겁나 들었죠. 돈 잡아먹는 기계야, 기계. 똑같아. 애 키우는 거랑 똑같은 것 같아.
이제 좀 진정 좀 된 거 같은데? 예?
네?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죠?
힘을 뺐잖아.
이제 안착한 거지 여기.
힘이 빠졌어.
맨날 단단한데 이렇게 올려놓다가
뭐 교육시킨 거 있냐? 6개월밖에 안 됐는데 뭐 있겠습니까?
앉아랑 손 안 가르쳤는데 지가 하더라고.
할 수 있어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진짜요. 앉아랑 손 이러고 땅에 내려놔야지.
해봐 그럼 손.
손
에이씨.
앉아야 얘 놓지. 이러고 있는데 어떻게 해. 여기 올려봐. 여기 올려봐요.
책상 올려놔도 돼? 위험할 텐데.
막 이렇게 돌아다닐 거거든. 땅에 내려놔야지.
주영아 손.
에이씨.
네.
아무튼 데리고 있어요. 나 밥 좀 하고 올게.
아, 나 게임 방송해야 되는데 얼마 걸려?
한 15분?
뭐 이렇게 오래 걸려? 밥하는데.
싸시고 뒷정리해야지. 끝날 거예요?
아이, 10분 안에 와. 게임 방송에. 대충 해.
뭘 대충 해. 먹는 건데.
빨리 하고 와. 어. 나중에 댕댕이랑 산책 나가는 거 방송 올릴게, 유튜브.
형 얘랑 산책 힘들걸?
왜?
뛰어다녀야 돼요.
그럼 안 가지 그럼. 나 뛰다니는 거 제일 싫어해.
걔가
옛날에는 제가 스피드왕 번개였는데 그만큼 입천성이 빨랐는데 딱 운동 잘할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여기 살만 빠진다면 지금은 뭐 존나 좆돼지지만 저 옛날에 운동 잘했습니다. 예, 진짜로 억울합니다. 저 스피드왕이었어. 민첩성 씨발 올백이었어 진짜. 스피드 하면 나였다고 진짜. 스피드하고 운동신경하면 나였다고 진짜. 운동은 재능이에요. 운동은 재능이야. 노력보다도 재능이 있어야 돼. 전 재능이 있어서 솔직히. 와, 쟤만 나가면 헥헥대네. 긴장해가지고. 또 찾는다, 찾는다. 주인 찾는다. 라인 잘 타라. 어? 라인 잘 타. 날두야, 라인 잘 타야 된다. 어? 라인 타야 돼, 날두야. 왜 주인 찾아? 왜 거기 봐? 어? 알지? 라인 잘 타야 돼. 어. 주인 나가자면 바로 헥헥대는 거 보소. 또 긴장했고 바로 또 헥헥대고. 맞아, 걔한테 잘해줘 나는. 아, 내 개였으면 편하게 했을 텐데 남의 개니까.
어허 주영이 헥헥대지마.
아니, 자상하게 못해요. 그런 성격이 안 되기 때문에. 아니, 어떻게 개를 먹습니까? 얘. 턱주가리 만져주니까 좋아하네. 턱주가리 만져주니까 바로 이제 긴장 푸는 분이죠. 왜 신경이 생겼냐고. 왜 나 쳐다보냐고. 나 신기하게 생겼냐고. 나 존나 쳐다보는데? 뭐냐고. 신기하게 생겼냐? 왜 돼지 보는 거 같아? 개돼지. 어? 너무 쳐다보는 거 아니야? 뭐야 이거? 신기하게. <laughs> 왜 이렇게 쳐다봐? 이 돼지 새끼는 뭐야 하고 쳐다보는 건가? 귀엽다.
입술 소세지인 줄 알고 먹을까 말까 하고 있잖아 지금.
지금 손바닥 빨고 있잖아요. 예. 긴장 풀었어. 아, 하품. 나 지금 괜찮은데?
자, 집사가 밥 좀 하고 올 때까지 한 10분 걸린다니까 좀 맡겨주고 게임 방송 그 디트로이트 비컴 데모 좀 하도록 할게요. 예. 머리 잘 잘랐네. 오. 아, 올 거야. 금방 올 거야, 주인. 찾지마. 왜 여기는 안 잘랐어? 여기는 왜 그대로야? 귀때기랑 여기는 머리 안 잘랐어? 이발. 아, 놔주면 걔가 안 보이잖아요. 예. 긴장하지마, 긴장하지마.
샤인 이번에 미용실 간다며 날두 커서 떠냐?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아, 머리 한번 잘라야지. 아, 기두컷 하려고 이번에. 기두컷. 안녕, 난 샤인이라고 해. 예. 아니야. 아니, 장난친 거예요. 왜, 바로 울지마, 울지마. 왜 그래? 장난 한번 친 거야. 왜 그래,
아물론 호날두 말고 지금 댕댕이 머리 하라고 히읗히읗.
야. 이. 뭐, 학대예요, 얘. 얘도 나 좋아해. 어? 좋아하잖아, 지금. 안 보여, 님들? 비가 죽어있는 것은 털을 자르고 원래 걔 신경이 날카로워져 있어요. 예. 예, 털 자르고 왔잖아. 잘생긴 얼굴 좀 보여줘. 잘생긴 얼굴 보기. 눈 존나 나보다 크네, 눈이? 눈 부럽다. 눈 존나 존나 땡그랗네. 눈이 나보다 커. 뭐야 이거? 눈이 나보다 크네. 아, 이 강아지는 집사 강아지야. 내 강아지 아니야. 아, 진짜 우리 집 강아지 그 시추 한번 보여주면 끝나는데 존나 귀여운데 진짜. 여기 그냥 팬 생길 텐데 진짜. 내 강아지 그 정도 파급력인데.
샤인아, 목살 좀 가려줘.
야.
부담스럽다야.
이씨. 에이씨.
애견 미용하는 사람으로서 강아지가 미용하는 이유는 주인한테 칭찬받으려고 스트레스 참아가며 하는 거라고. 뭐야, 진짜야? 진짜냐고. 아니 왜 입어 이게 틴데.
아 샤인 목살 보니까 동전 끼워 넣고 싶다 후우우.
요즘 야식 안 먹고 있다. 아 밥을 뭐 쌀을 재배하나 뭐 이렇게 오래 걸려 이거. 애견 미용사 돈 많이 벌지 않나? 가만히 있어. 나 털밀 때 어떻게 하는지 존나 궁금해요. 막 때리는 거 아니야? 걔가 발버둥 칠 텐데 그거 진짜 어떻게 자르냐? 나 그게 존나 이해 안 가. 궁금해. 걔 털밀 때 어떡하냐? 발버둥 칠 거 아니야. 때리는 거 아니냐고 이거. 아, 왜냐면 우리 집 강아지 맨날 털 자르고 오면 막 숨어있어. 소파 밑에 막 사람 안 보이는 곳에 막 숨어있는다니까. 그래가지고 나 한때 아이고 씨발 때리면서 자르는 거 아닌가. 그럼 어떻게 잘라? 막 자를 때 발버둥 칠 텐데. 그거 묶냐고. 미용실에 뺨 때려서 강아지가 죽었다고? 와 씨발 존나 열받네. 근데 강아지 미용사 힘들 거야. 강아지 털 자를 때 엄청 뭐 발버둥 칠 것 같은데. 얘는 딱 봐도 근데 얘는 얌전히 있을 것 같아. 와 진짜 있어요? 난 그거 몰랐는데. 때려서 죽었어? 와 진짜 개새끼 진짜. 그 새끼는 죽여야 돼 진짜. 그 새끼는. 주인 왔다. 응.
얘만 먹이고 게임해.
오케이. 야 간식 먹자 간식. 에? 먹어 먹어. 내가 준 거 안 먹어. 뭐야? 독 아니야. 먹어 먹어. 니가 잡아. 나 안고 있을게.
불편한가 봐.
불편해서 그래.
불편해서 그런 거야? 안 먹어? 줘봐. 응. 정답. 히히. 아, 먹어. 아, 먹어. 먹어. 먹다 말아.
뺏어 먹으면 1,000원.
아이씨, 이거 왜 먹어. 응. 배고프잖아.
저녁 줬나 봐요.
안 먹을 리가 없는데. 아, 아까 먹다 말았어. 아이. 뭐 안 먹네? 아, 데리고 가라.
왜 안 먹냐? 게임 뭐 할 거야?
아, 그 데모 나온 게임 있어. 바이. 날도 바이.
가자.
날도 바이.
시원하게 잘근잘근 먹으면 6만.
가져갔어 이미. 야, 어떻게 개사료를 처먹어 이 씨발. 개 뺏어 먹을 게 없어. 개 간식을 처먹냐. 에바잖아. 야, 뺏어 먹을 게 개 간식을 처먹어? 뭐 님들 먹어봤어 개 간식? 뭐 먹어본 것처럼 얘기하네? 누가 보면? 개 간식을 먹는다고? 사람이 먹을 수 있어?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씨부레요. 먹어도 된대. 자존심 지키자. 에바다. 맛은 좀 궁금한. 한 번도 저 먹어본 적 없거든요. 저는 개 간식을 한 번도 먹어본 궁금해하지도 않았어. 그냥 개가 먹는구나. 맞다, 저 개 양치하는 거야. 안 돼. 저 간식 개 양치 그 뭐 성분 있는 거야. 독극물에 뒤질 수도 있어요. 얘. 레알로다가.
야, 얘들아, 환호지를 준비해라. 간다. 간다, 얘들아!
계속 엔딩.
뭐야, 엔딩 뭐야, 왜 메달이 안 나와? 뭐야? 설마 너 리셋 눌렀냐?
남녀 아.
아, 설마.